먼저 오 위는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 창곡동에 위치한 위례호반 서밋 에비뉴 삼십팔 평입니다. 최고층 이십오 층의 세대수는 천백삼십칠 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 육 일입니다. 이 아파트는 삼십팔 평 매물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삼억 원에 거래됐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억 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사억 구천만 원 하락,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사 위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우방리버파크 삼십삼 평입니다. 최고층 이십오 층의 세대수는 이백십사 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이천삼 년 시월 십사 일입니다. 이 아파트는 삼십삼 평 매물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오억 원 하락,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삼 위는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현대한강 사십칠 평입니다. 최고층 십 층의 세대수는 십팔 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이 년 유월 이십삼 일입니다. 이 아파트는 사십칠 평 매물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삼십오억 원에 거래됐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오억 오천만 원 하락, 하락률은 십오 퍼센트입니다. 이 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현대우성 사십사 평입니다. 최고층 십오 층의 세대수는 천삼백이십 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이십구 일입니다. 이 아파트는 사십사 평 매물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억 원에 거래되면서 약 육억 이천만 원 하락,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마지막 일 위는 서울시 강남구 압구정동에 위치한 한양 칠 차 삼십사 평입니다. 최고층 십이 층의 세대수는 이백삼십구 세대이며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 이십오 일입니다. 이 아파트는 삼십사 평 매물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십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약 팔억 원 하락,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